안녕하십니까. 추억이 눈으로 보이는 증강현실 커플 SNS See-ring을 운영하고 있는 아트닝 대표 엄태호입니다. 저는 청년 스타트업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컴퓨터공학과나 소프트웨어 공학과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항공우주공학과 출신인데 그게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제 꿈을 꾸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초등학생 때 과학 시간 때 배웠던 그 천체나 뭐 이런 것들에 관심이 생겨 이제 로켓을 만들어서 우주로 가고 싶다는 꿈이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솔직히 아시다시피 한국에서 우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직업 자체가 거의 전무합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 저는 그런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항공우주공학과에 왔는데 어찌 보면 참 무모한 그것도 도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에서도 초엘리트 출신인 사람들이 우주비행사가 될까 말까인데 과연 한국에서도 이게 우주인을 제가 될 수 있을까? 그런 꿈을 꿨으면은 저는 최소한 서울대나 카이스트를 가야 됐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지방에 있는 대학교로 나왔고 그래도 나름 이제 미사일이나 로켓 개발자로 꿈이 변경돼서 열심히 활동해왔습니다. 작년 졸업하기 직전 마지막 학기 때 뭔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이대로 가다가 제가 진짜 뭔가 우주는 가고 싶다는 욕망이 컸었고 이대로 가다는 이거 욕망의 1%도 이루지 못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뉴스를 봤습니다. 미국에 있는 앨런 머스크가 이제 스페이스 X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앨런 머스크라는 대표가 2040년이나 2050년에 우리는 우주 여행 패키지를 팔겠다라는 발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뉴스를 인상 깊게 받고 돈을 많이 모아서 우주 여행 패키지라도 사서 저는 우주 여행이라도 가야겠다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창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많은 녹록지 않은 그런 문제점들도 많이 있었고 비전공자이긴 하지만 좀 그거를 이겨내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창업하면서 힘든 점이 솔직히 지금 이 자리에서 생각하면 한두 개가 아니라서 뭘 하나 골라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그 창업 시작을 예비 창업자 패키지 그거를 먼저 시작을 했는데, 사실 아무 준비 없이 그냥 유튜브 보면서 사업 계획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공부를 하고 뭐 구글링이나 네이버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그래도 예비 창업자 패키지가 한 번에 붙을 수 있어서 다행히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데, 그 과정 시작부터 많이 어려웠습니다. 제가 뭐 어떻게 회계 관리나 이런 것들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예비 창업자 패키지를 하면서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어떻게 계획적으로 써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막막했었고, 그리고 이제 시스템에 대해서도 적응하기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창조경제혁신센터의 관계자분을 좀 많이 좀 귀찮게 해드렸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비전공자 컴퓨터공학과나 소프트웨어 공학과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관련돼서 거의 지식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외주에 의뢰를 하려고 하는 과정에서도 외주업체가 말하는 그런 내용들도 잘 이해를 못 하겠고, 그냥 뭔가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이 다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좀 언뜻 좀 비교 분석도 좀 덜했던 것 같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좀 외주 업체한테 그 시제품을 완벽하게 제가 생각했던 완벽하게 못 만들어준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상용화를 못해서 그 시간을 좀 많이 허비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그래도 청년 창업 사관학교에 합격하면서 지금 현재는 아이템을 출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힘들었던 점은 팀빌딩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사업 아이템을 기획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좀 모으고 싶고 좀 다 같이 으쌰으쌰하는 그런 것들을 희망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좀 지방에서는 고급적인 개발자를 구하기도 힘들었고, 그 과정에서 좀 검증되지 않은 팀원들이나 아니면 좀 금방 이탈한 팀원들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좀 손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저 마음적인 문제도 있었고, 그다음 시간적인 문제도 있었고, 그런 과정에서 팀빌딩도 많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조금 뭐라 해야 될까, 힘든 점은 사람이 무섭다는 느낌도 있었습니다. 사업하다 보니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어찌 보면 제가 예비 창업자 패키지, 청년 창업사관학교, 정보문화산업진흥원 이 큰 사업들을 많이 따오다 보니까 주변으로부터 유혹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뭔가 돈을 저한테 payback을 해주겠다 이런 말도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과연 이거 payback을 한다고 해서 이 사업이 더 안정화될까? 이런 의문이 들었고, 돈이 이제 100만 원, 1000만 원 단위가 되다 보니까 솔직히 유혹이 없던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유혹을 이겨내는 과정에서도 이제 정직해지려는 마음가짐도 사실 그 힘든 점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업무량이 좀 많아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좀 SNS고 증강현실이고 이런 기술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프로젝트 볼륨이 다소 큰 편입니다. 저희 지금 현재 팀원들도 프로젝트 볼륨이 너무 커서 좀 많이 고뇌를 겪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도 알아야 되고, 뭐 기본적으로 개인정보보호법이나 아니면 뭐 위치정보보호법 뭐 이런 것들은 너무 기본이고, 기술적인 것도 그렇고 기획적인 것도 엄청나게 검토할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 9월 17일부터 2020년도 9월 17일부터 창업을 시작했는데 그 1년 넘게 좀 마음 편히 여행이나 어디 좀 쉬어본 적이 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버티고 있는 이유는 제가 미래에 회사를 성장시켜서 회사를 인수합병시키든 아니면 IPO 상장을 시키든 그렇게 성장을 시켜서 당당하게 돈을 많이 벌고, 그리고 좀 그때 가서 이제 좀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를 죽이고 미래를 선택한 내일을 보는 스타일로 지금 전 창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대표는 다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그런 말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 말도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닌데, 어떻게 청년 스타트업이 그렇게 사회적 경험도 거의 부족하고 해봤자 뭐 인턴 경험이나 아니면 회사 생활 1년, 2년 남짓일 텐데 사실 그런 시스템을 다 알기는 무리지 않을까, 그 짧은 기간에 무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창업자의 마인드는 다 아는 것도 좋지만은 최소한의 그 팀을 구하고 직원들을 뽑고 그런 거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이 일을 잘하게 만들 수 있을까, 그거를 좀 중점적으로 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앞을 내다보고 어떻게 기획을 하고, 당장에 이제 미래가 안 보인다 하더라도 안 보이면은 최소한 앞에 내다보이는 이 계획들만큼이라도 튼튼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즉흥적인 계획보다는 그래도 너무 장기적인 것보다는 중장기적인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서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쉽게 요즘 군인의 정신, 기업가의 정신, 뭐뭐의 정신이 붙는 거는 사실 엄청 힘든 거라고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군인도 힘들고 기업가도 이제 힘든데, 그래서 마인드가 좀 보통 멘탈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1년 사이에 살도 많이 빠지고, 원래는 60kg였다가 지금 5kg 정도 더 빠지게 됐고, 그래서 많은 고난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마인드를 그냥 좀 흐리멍텅한 멘탈보다는 정말 강력한 멘탈을 가지고 어떤 사람들과 호흡을 잘 이룰 수 있을까, 이거를 가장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저도 1년 넘게 그런 것들을 마인드를 갖고 있었지만 아직 부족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계속 계속 성장할 필요가 있고, 이런 것들을 잘 컨트롤할 수 있는 대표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마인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얘기했을 때 이제 창업을 하다 보면은 뭐 지원 사업도 하고 이러다 보면 주변 대표로부터 조금 그런 payback이나 이런 유혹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당장은 좋을 수도 있습니다. 시드머니를 만들 수 있는 거지만은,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이게 아이템에 더 발전시키려면은 그만큼 투자를 해야 되는데 payback을 하게 되면은 손실 금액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럼 그만큼 성장, 단순 계산했을 때 그만큼 성장을 더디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유혹들을 잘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설명이랑 좀 비슷하지만은 팀을 어떻게 이끌어갈까, 그런 리더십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많이 어려움을 겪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팀 리더 그리고 회사의 기업가 리더들은 책임감이 엄청나게 부담이 됩니다. 쉽게 말해 대표는 뭔가 돈을 따오는 역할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그게 저는 한 7할, 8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아무리 기획을 하고 뭐 회계도 막 완벽하게 하고 한다 하더라도 돈이 없으면 모든 게 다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최근에도 이제 좀 자금난을 겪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해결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대표는 그런 식으로 대출도 어느 정도 좀 무서워할 수 있는데 저도 이해를 하지만은 대출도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 정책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자금 확보나 어떻게 할지 그 계획들을 엄청나게 잘 세워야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창업하면 좋은 점이라 저는 요즘 청년들을 위해서 나라에서 창업에 대해서 지원을 많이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걸 혜택을 많이 누리고 있는 대표이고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좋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해야 될 것도 많고 이게 리스크도 많이 안아야 되기 때문에 청년으로서, 경험이 없는 청년으로서 많은 것들이 이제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은 그 힘든 거는 늘 어찌 보면은 전체 봤을 때 정말 짧은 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짧은 순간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포기하게 되는데 그 짧은 시간만 잘 극복할 자신 있으면은 저는 창업하면은 정말 좋은 세상이라 생각합니다. 어떻게 나라에서 내가 이런 기획들이 있는데 뭔가 세상에 보여주고 싶다. 근데 사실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돈이 없다면은 안 되는데 나라에서 그 기획이랑 그 대표의 역량, 팀 빌딩을 보고 믿고 몇 천만 원, 최대는 몇 억까지 주는 세상이니까 그런 면에서 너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청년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사업을 했다가 망할 경우, 옛날 같은 경우에는 기업들이 이제 좀 스펙을 봤을 때 이거 창업자 출신이네? 근데 회사 망하고 들어왔네? 이러고 하면은 좀 안 좋게 보는 시각이 있었습니다. 실패 사례이기 때문에. 하지만 요즘은 청년들에게 많이 밀어주고 있고 정책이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도 그 정책에 따라가서 이런 스펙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창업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기업에서 좀 뽑을 때 좀 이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대학생들이 창업을 하고 그걸 폐업한 뒤에 그 스펙으로 좀 기업을 취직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일종 반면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창업 지원 제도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런 부정적인 시각도 있지만은 오히려 또 반대로 이런 경험이라도 쌓을 수 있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기회가 있다는 것 자체도 좋은 것이다 이런 평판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면에서도 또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단기적으로 역량을 엄청나게 키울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때까지 전 항공우주공학과 다니면서 뭐 논문도 KCI 논문도 써봤고, 그리고 비영리 단체 한 300명 되는 단체도 운영을 해봤고, 뭐 기타 공모전도 나가봤는데 이렇게 짧은 기간에 제가 회계적인 공부랑 그다음에 경영적인 공부랑 기획 전략이랑 개발 모든 것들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1년 만에 그렇게 다 할 수 있는 기회가 이 창업 기회가 유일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든데 뭐 야근 개념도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당연히 <laughs> 밤에도 일해야 되는 거 아니냐, 새벽에도 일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자연스럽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날 기점으로 오늘 새벽까지 일하다가 지금 왔는데 제 모습이 혹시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제가 굉장히 피곤한데 그게 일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건강도 조금 좀 안 좋을 수 있는데 그런 것도 다 케어를 하면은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사업을 성공하면은 뭐 비트코인이나 주식보다 돈을 훨씬 더 많이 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즘 뭐 좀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 사회적 이슈죠. 그래서 노동의 가치가 뭐 좀 떨어졌다 이런 비판적인 뉴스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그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면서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한 시간에 저는 제 자신한테 투자를 하면은 그게 비로소 비트코인 같은 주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돈을 저렴하게 투자하고 적게 투자하고 고효율적으로 뽑는 거는 자기 자신한테 투자하는 게 가장 메리트 있는 비트코인 투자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 괜히 이제 젊을 때 비트코인이나 주식을 하는 바에 저는 제 자신에 투자를 해서 기업을 키워서 뭐 회사를 파시든지 아니면 상시키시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대표를 회사를 키우시거나, 혹여나 뭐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지만은 회사가 망한다면은 그 스피드로도 충분히 좋은 회사에 혹은 뭐 좀 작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대우를 받으면서 그렇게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저는 창업을 추천드리는, 그리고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예비 창업자 패키지를 처음을 시작을 했고, 그다음 우수 선정 기업으로 됐고, 지금 현재는 청년 창업 사관학교 11기로 입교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정보문화산업진흥원의 이제 VR, AR 센터에서 이제 또 나름 좀 큰 규모로 이제 받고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1년만 좀 뒤늦게 만약에 창업을 했다면은 좀 더 많은 예산을 지원 사업을 따왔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지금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생애 최초 그런 사업이 있습니다. 그게 최대 1,000만 원 정도 이제 지원해주는 사업인데, 그거를 하면은 꼭 사업자도 안 내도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거를 선정이 되면은 1,000만 원 받고, 그 사이에 또 예비 창업 관련된 그 창조경제혁신센터랑 중복 수혜가 안 되는 테크노파크에서도 예비 창업자를 위한 한 2,200 정도 지원해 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걸 하면은 벌써 이제 3,200만 원 확보되시는 거죠. 플러스해서 대학교에서도 창업 지원을 또 많이 해줄 겁니다. 한 제가 알기로는 500에서 최대 1,000만 원 정도 됐는데, 최대 1,000만 원을 잡았을 때 그럼 보통 이제 벌써 4,200만 원이 확보되죠. 또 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서도 그 예비 창업자 신분으로도 한 500만 원 정도 지원해 주는 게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4,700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먼저 다 확보를 하고 시제품을 만든 뒤에 예비 창업자 패키지를 선정이 되면은 이제 그 MVP 수준에서 좀 상용화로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때 돈을 투자하셔도 되고, 그런 다음에 마케팅을 하시면은 이제 사용자도 확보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운 좋으면은 이제 투자도 먼저 받을 수 있으실 거고, 혹은 매출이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벌써 예비 창업자 패키지까지 한 딱 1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그 실적으로 그럼 평가를 우수 이상을 받으실 거고, 그러면 청창사, 청년창업사관학교도 되시면은 거기에서도 아이템 더 발전시켜서 사용자 확보하는데 좀 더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정보문화산업진흥원에서도 꼭 VR, AR 센터 이런 관련된 특화 분야뿐만 아니라 뭐 제조 쪽에도 있고 이런 쪽으로 많은 그 큰 1,000만 원 이상 단위 그런 지원 사업들이 많습니다. 그런 걸 다 잘 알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청년 창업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2번 연속 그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내년에 그걸 지원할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R&D나 R&BD 사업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IITP라는 사업이 있는데, 정보통신부도 있고 뭐 그런 산자부 같은 그런 부서들이 많습니다. 거기서도 다 지원을 해주는데, 그런 거 다 조사를 하시면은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고, 나에게 맞는, 우리 회사에 맞는 그런 창업 지원 제도들을 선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정보력은 아무래도 이제 이런 4차 정보혁명 시대에 정보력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하냐 하면은 12월 달쯤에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이제 유튜브 온라인으로 이제 창업 지원 제도 그 유튜브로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설명해주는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아마 12월 달쯤에 이제 공고가 나올 텐데, 그런 걸 꼭 참여를 하시거나 혹은 오프라인으로 상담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저는 그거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상담하기가 아무래도 좀 힘든 점이 있는데, 오프라인 하게 되면은 정말 자기가 궁금했던 것들을 간지러운 이 부분들을 모두 다 해소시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대표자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충분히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또 지원 사업이 있으면은 공지가 나오기 전에, 공모가 나기 전에, 그 전에 이제 전년도 이제 실적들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이때쯤이면 날 것 같다 하면은, 예를 들어서 1월 달에 날 것 같다 하면은 최소한부터 11월이나 12월 달에 이제 관련된 부처에 가서 그 관계자분과 직접적인 상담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그렇게 하다 보면 정보를 좀 직접적으로 듣는 것도 있고, 그 전년도 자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문제가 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굉장히 유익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창업을 하고 싶으시고 성장을 하고 싶으시면은 대표로서 그런 정보를 찾는, 그리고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영업적인 마인드도 갖고 계시는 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멘토링 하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 주신 게 그 팀빌딩을 어떻게 했냐 많이 물어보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컴퓨터 공학과나 소프트웨어 공학과가 아니기 때문에 그쪽 관련된 친구들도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팀빌딩을 하면서 개발자를 2명을 이제 합류시키게 했는데, 그때 어떻게 했냐면은 처음에 그 친구들이 좀 프리랜서로 개발을 뛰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좀 당장의 수익을 좀 보고 이제 활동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목표를 갖고 하는 경우는 좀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설득을 할 때 어떻게 설득했냐면은, 그 전에 프리랜서 활동하는 것도 보장을 해주면서 저희 회사 업무를 좀 봐달라, 그런 식으로 하면서 서로 이해관계를 좀 최대한 맞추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계시는 좀 IT 업계 대표를 하시는 분들 중에 좀 팀빌딩 문제를 겪고 계신다 하면은 그런 식으로 전략을 해보시는 것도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조 쪽 같은 경우에도 전 옛날에 이 IT 업계 하기 전에 이제 항공우주공학과 관련돼서 그 이제 로켓 쪽으로 그런 창업을 해본 적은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CEO founder를 공동 창업자를 한번 맡아봤었는데, 같은 과에서 구했긴 했는데 그때는 구할 때 최소한 좀 미래의 비전이나 이런 것들을 좀 설득을 하면서 선배부터 석박사 형들도 이제 다 얘기하면서 제 비전을 보여주고 어떻게 하겠다 이런 프레젠테이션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좀 간단하게 예비 창업 활동을 하면서 팀 빌딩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팀원들이라는 게 어찌 보면은 자금이 떨어지거나 조금이라도 휘청거리면은 금방 이제 탈퇴할 수 있는 그런 위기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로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정신력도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팀원들을 좀 이끌고 가겠다 이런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팀원들을 어떻게 운영을 할지 그것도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내 지인이 추천해줘서 이 친구 좀 잘해 이렇게 하면은 그걸 믿고 뽑는 게 아니라 한번 만나보고 결정을 해볼게, 이 자세가 충분히 필요하다고 사료가 됩니다. 어쩌면 너무 당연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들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언제든지 이 팀빌딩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대표는 항상 마음가짐을 꼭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청년 스타트업 대표분들 고생 많으십니다. 많이 힘드시죠? 혹여나 많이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막막합니다. 막막한 게 현실이고 답이 안 보이는 것도 현실입니다. 스타트업은 답을 찾는 사람들이 아니라 답을 만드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숙제를 가지고 그런 마인드를 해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전략을 찾으시고 계획을 잘 짜시고 그렇게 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스타트업이 꼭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이상으로 영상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예, 아트닝 대표 엄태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